오늘의 콘텐츠는 뭔가요?
드디어 어, 포켓몬 스티커 빵인데 여러분들이 맨날 맨날 포켓몬 빵이 요즘에 인기라고 못 사잖아요?
응. 맞아요. 너무 인기여서 사기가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저희는 네 개를 구했어요.
어떻게 구했나요?
아, 저기 저희 옆에 편의점에 팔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포켓몬빵이 여기 별로 없어요.
자, 포켓몬, 포켓몬빵 몇 개, 몇 개 구했나요?
아니, 똑같은 거 두 개랑 그 다음에 피카츄 단팥빵 푸린의 피치피치슈.
어디 한 번씩 좀 볼게요.
야.
우와, 이게 그 망고? 망고 크림빵? 컵케익. 컵케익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네요.
자, 요게 대체적으로 조금 맛있고 요건 맛이 없어요.
아, 피카피카 이거 단팥빵, 피치피치슈. 아,
푸린의 피치피치슈, 피카피카 달콤한 버터 샌드.
음. 오, 이재범 진짜
왜 그래?
곤충코리아
곤충인데 왜 그, 그런데 빵이 왜 나와?
살 수도 있죠? <laughs> 자, 그러면 띠부씰이 뭐가 나오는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 오토바이 소리. 어차피 어차피 요거 요거 오토바이 소리 지, 지으면 돼요. 소리 지으면 돼요.
자, 띠부씰 뭐가 나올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까주세요.
오! 아, 이거 먼저 할까요?
근데 이거 빵은 누가 먹어?
아빠가 먹은다 했잖아.
아빠가 먹으라고?
자, 여기요.
아, 띠부씰이 이렇게 들었구나.
아빠 또 못 노는 척하는 거 보소. 저, 저희가 엄마 오면은 끝장이거든요, 이거. 아, 끝장 정도는 아니고. 어? 아빠 또, 또 이벤트 나왔다.
뭐가? 어, 뭐 나왔어요?
이거요.
한번 보여주세요.
니드런이요. 니드,
어, 이거 우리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여주세요. 가까이.
니드런.
어디? 야, 이십구 번 니드런. 오, 없는 거 나왔어. 좋아, 좋아.
자, 여기요.
음, 네.
자, 이제 두 번째.
아, 니드런 암컷이라고 돼 있구나.
자, 이제 두 번째. 안,
예, 두 번째 까-, 아, 팥빵을 깐답니다. 이거 빵 까면 안 되는데 이거 누가 다 먹으라고. 이거 진짜 큰일이네.
아빠가 먹는다 했잖아.
아니.
아빠가 한꺼번에 다 먹을 순 없지. 아빠 돼지 되라고?
그래서 어, 되지. 하지만 운동을 하면 살이 빠지잖아.
다 뜯지 마. 거기만 뜯으면 되잖아.
이렇게 뜯고요.
아, 띠부씰이 항상 밑에 있네.
포켓몬빵, 포켓몬빵이 띠부씰. 웃긴. 아, 아쉽게도 나왔던 거네요, 이건. 아, 이거 나왔던 건데. 아, 정말. 이거 나온 거여가지고. 아, 정말 이거 나왔어요.
발챙이 나왔습니다. 발챙이.
아니, 이거 나왔는데.
발챙이.
이, 이거 저 있단 말이에요.
자, 컵케익은
컵케이크는 아빠가 따주세요. 이거는 저가 아예 못 따요. 자, 여러분, 일단은 저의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컵케익은
이거 망고잼 맛있거든요, 대체로.
맞아요. 근데 비싸요. 이거 삼천오백 원씩. 어우, 이거 봐.
망고잼 네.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망고 케이크를 이렇게 뜨면 이 바닥에 띠부띠부씰이 있어요.
어때요? 맛있겠죠? 이거 망고잼.
아, 그거 그거 빠 그거 빼 빨리.
오, 오, 오. 자, 저희.
네, 두 번째 망고 케이크에도 여기 있어요. 빨리 빼주세요. 이거 먼저 빼주세요.
네. 아빠, 질퍽이.
오, 없는 거 아니야 그거?
응, 없어.
봐봐.
자, 마지막.
마지막은 뭐가 나올까요?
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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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 쪽.
어디 봐.
육백 쪽입니다.
예, 팔십팔 번 질벅이가, 질퍽이가 나왔네요. 팔십팔 번 질퍽이.
질벅이 아니거든요.
우와, 백사십구.
만나요.
망, 망나뇽?
나요.
오.
자, 여러분, 이거 저 먹방 하겠습니다.
예?
음.
망고 컵케익 먹방? 맛있나요?
네.
새콤달콤한가요? 오, 아이고, 봐봐요. 이야, 맛있어 보이네. 새콤새콤한가 보네.
아빠도 한 개 먹어.
아빠 지금 배불러요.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러면 아빠는 이거 띠부씰을 번호를 찾아서 한번 넣어볼게요.
아빠, 이거 있으니까 이건 개체적으로 앞에 붙이자.
음.
앞에.
어, 원하는데 붙여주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 반짝이잖아요. 여기 귀에 엄청 깔끔.
음.
달챙이.
아, 있는 거는 거기다 붙이는 거고, 거꾸로 붙인 거 아니야?
네.
반대로. 맞네.
아니에요.
어, 이게, 예.
달챙이가 신기한 점이, 어, 태어날 때 숨소리가 달라요.
어. 자, 이제 여기 그 포켓몬 띠부씰 컬렉트북이 있는데 여기다 한번 나온 걸 끼워 넣도록 할게요.
음, 맛있다.
자, 이십구 번.
여러분, 여러분, 거북왕이 뽑기 힘든 거거든요.
자, 이십, 이십육 라이츠가 있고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라이츠 밑에네요.
하지만,
니드런. 그 다음에 팔십팔 번 질퍽이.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아, 팔십팔 질퍽이. 백사십, 백 번대 이기화가 잘 안 나오던데 오늘 백사십구 번이 나왔네.
음.
예, 백사십육 번 파이어가 있고 백사십칠, 백사십팔, 백사십구. 파이어 밑에입니다.
여러분, 대체적으로 파이어가 엄청 좋습니다. 파이어 전설인 거 알죠?
몰라요, 우리는 잘 몰라요.
파이어가 이게 대체적으로 전설인데 제가 금손을 뽑은 겁니다.
음.
이거 저희 아빠가 뽑은 거 아닙니다. 그쵸?
네. 와, 그래도 많이 모았네요. 네. 와, 여기도 있고, 어, 몬스타도 있고, 뿔카노, 콘치, 왕콘치, 그 다음에 얘는 뭐야?
하지만 한창 남았어요.
고스, 질퍽이, 따꼬리, 포니타, 두두, 모다삐, 슈록쟁이. 여긴 맞나? 맞네. 페르시온, 고라파덕, 골덕, 윈디, 발챙이, 라플레시아. 라플레시아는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쵸?
음.
파라섹트,
저거 라플레시아 언제 까는데 못 누르고 찢어, 찢, 찢은 적 있어요.
어. 어. 라이츠, 니드런, 니드리노, 픽시, 딱충이, 구구, 피존트, 얘는 뭐 깨비드릴조. 오.
음. 맛있군요.
네, 이상의 C, 파일이 거북왕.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포켓몬빵 주중에 네 개를 구해서 오늘 띠부띠부씰 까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라팽이.
<laughs> 자, 이거 다 누가 먹나요? 이 빵.
이거요? 저희 엄마. <laughs>
<laughs> 엄마 아빠가, 빵은 엄마 아빠가, 띠부씰은 이재범이.
아니면 요거 놀이터에 그거 넣어가지고 개미한테 주면은
비싼 거예요.
<laughs> 개미한테 주면. 아빠 그래도 여기 피치피치슈 있잖아. 피치피치슈도 이거 개미 유인할 수 있겠다.
아휴,
왜냐면은
곤충코리아 아니랄까봐 맨날 곤충만 생각하고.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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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개미 여기 피치피치슈 안에 핑크색 그거 물 같은 거 들어있거든요. 희한한데? 여기에 빠지면은 완전히 개미 지옥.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마무리 해주세요.
네. 어, 말아. 안녕.
안녕.
삐가 삐가 삐가.
삐까삐까. 음.
안녕 삐가.
다음에 만나요.
삐가 안녕.